1번 Human beings, 인간은 are driven, 이끌려진다 라고 했어요. Driven, drive라는 단어는 차를 몰다 라는 뜻이죠. 운전하다 해서. 그래서 몰다 해서 몰고 가는 건데 수동태로 쓰면 그 몰려진다 이런 뜻이겠죠. 그래서 lead처럼 해석을 하면 돼요. 이끌려진다. 뭐에 의해서 이끌려지냐면 natural desire. 그래서 자연적인, natural은 자연적인인데 여기서 자연적인이라는 것은 타고났다라는 걸 말하는 거예요. 자, desire 욕구죠. 자연적인 욕구에 의해서 이끌려진다. 인간이라는 동물은 그렇다. 존재는 그렇다. 자, to form, to 뭐뭐 하고자 하는 욕구할 때 desire to 이렇게 쓰는 거예요. 자, form 형성하고 and maintain 유지하고자 하는 욕구예요. 형성하고 유지하고자 하는 욕구. 자, form은 형성하다. 자, maintain은 유지하다. 무엇을? Interpersonal, personal은 개인의라는 뜻인데 inter 하면 서로 서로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개인 간의 relationship 관계 반드시 알고 있어야겠지. 개인 간의 관계를 형성하고 유지하고자 하는 타고난 욕구. 이렇게 개인 간의 욕구, 개인 간의 관계를 유지하는 이런 거를 이제 사회적인 관계라고 해서 인간을 사회적 동물이라고 표현을 하죠. 자, from this perspective. Perspective는 관점이죠. Perspective 관점. 이러한 관점으로부터 봤을 때 인간은 seek 추구한다. 찾는다. 자, 무엇을? 관계를 추구하는 건데 with others 다른 사람과의 관계인 거야. 다른 사람들과 함께하는 관계를 추구한다. 자, 그러면 왜 이런 관계를 추구하느냐? To fill 채우기 위해서. 이럴 때 to부정사는 뭐뭐하기 위해서라고 보통 해석이 되죠. 채우기 위해서. Fundamental 그러면 근본적인이라고 했고 이 근본적인 것은 아까 말한 natural하고 비슷한 의미인 거죠. 자, need는 욕구란 뜻이고요. 그럼 desire하고 비슷한 의미가 되겠네요. 근본적인 욕구가 있고 자, 타고난 욕구가 있는 거예요. 욕망이 있는 거예요. 자, 그 근본적인 욕구를 채우기 위해서 채우기, fill 채우다, 채우다, 채우기 위해서 관계를 추구한다. 그리고 this need, this 이것은 필요하다 하려면 need s가 있어야 되니까 이거를 묶어서 this need 이러한 욕구는, 이러한 욕구는 underlie 그러면 lie는 있다, under 아래에 있다라는 뜻이니까 그 기초를 이룬다, 근본을 이룬다. 자, 이러한 욕구는 기초가 된다. 뭐에? 많은 감정, 많은 감정, many emotion, action, 행동, and 그리고 결정. 자, 세 개가 A, B, and C 병렬 구조죠. 많은 감정이나 행동이나 결정들의 기초가 된다. Throughout 하면 처음부터 끝까지니까 내내라고 해석을 하면 돼요. 내내, life, 삶 내내, 인생 전반에 걸쳐서 자, 감정이나 행동이나 결정의 기초가 된다. 이런 근본적인 욕구가, 즉 욕구는 결국 뭐예요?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추구하는 거죠. 자, 서로 간의 개인 간의 관계를 추구하는 거예요. Interpersonal이나 with others나 같은 개념이라고 보면 되죠. 자, probably 하면 아마도라는 뜻이고 또 need는 욕구나 필요라고 해석을 하면 되고요. 자, 뭐뭐 하는 욕구인데 belong은 속하다라는 뜻이야. 속하다. 소속하고자 하는 욕구는 자, is a product는 생산품인데 뭐뭐의 산물 이렇게 얘기할 때 product라는 말을 써요. 인간의 자, evolutionary 진화적인 역사의 산물이다. 뭐로서 진화했냐면 자, as는 뭐뭐로서라고 해석하는 것이고요. 사회적인 species는 종이죠. 사회적인 종으로서의 진화적인 인간의 진화적인 역사의 산물이다. 이러한 욕구는 그 욕구가 뭐예요? 사회적인 관계를 맺고자 하는 건데 그래서 사회적인 종으로 그렇게 진화했다. 이렇게 되면 보면 되겠어요. Human beings 인간은 have 가지고 있어. have 뒤에 depend on이 있으니까 depend on은 의존하다고요. 자, have랑 연결해서 의존해 왔다 라고 해석을 하면 됩니다. 그래 놓고 이렇게 have와 pp 사이에 long을 집어넣으면 오랫동안 이라고 해석하면 돼요. 자, 오랫동안 의존해 왔다. 또 cooperation, cooperation 하면 협동이라고 하고요. 협력이죠. Of others, 다른 사람들의 협력에 의존해 왔다. For는 위해서 라고 해석을 하고요. Supply of food, 식량의 공급이죠. 식량의 공급을 위한 다른 사람들과의 협력에 의존해 왔다. 네, 요것만 있는 게 아니고 protection, 보호, from predator, 포식자로부터의 보호, 포식자들로부터의 보호. 그러면 식량 공급이 A가 되고요. 포식자로부터 보호가 B가 되고요. 마지막 병렬 구조 앞에 and를 붙이죠. C는 acquisition인데 acquisition은 습득이에요. 습득. 원래 acquire 습득하다죠. 자, 뭐의 습득이냐면 essential 필수적인 knowledge 지식이죠. 필수적인 지식의 습득. 자, 식량 공급 꼭 필요하고 포식자로부터의 보호 꼭 필요하고 그리고 인간은 필수적인 지식도 필요한데 이런 것들을 위해서 다른 사람들과의 협동에 의존해 왔다라는 얘기야. 자, without은 뭐뭐 없이라고 해석을 하는 것이고, 자, formation, form 형성하다니까, form이 형성하다니까 formation은 형성, maintenance는 maintain이 유지하다니까 유지, 유지보수라고 해요. 유지보수. 자, 그래서 유지보수 내지는 유지 이렇게 보면 되겠고, 자, 여기선 그냥 유지의 뜻으로만 보면 되겠어요. 이거는 앞에는 form의 명사형인데 얘는 유지하다 maintain의 명사형이에요. 자, maintenance of social bond. 그러면 social 그러면 사회적인, 그 다음에 bond는 유대감, 사회적인 유대의 형성과 보수, 유지, 형성과 유지, 사회적인 유대의 형성과 유지 없이 초기 인간들은 아마도라고 했었죠. Probably 아마도, would 뭐뭐 했을 거야, 뭐뭐일 거야, 뭐뭐 했을 거야, have been이 붙어서 뭐뭐 했을 거야인데 저기 be able to 나왔죠. 요 can과 같은 말인데 can은 쓸 수 없죠. 자, cope with는 대처하다고요. Adapt는 뭐뭐에 적응하다예요. 그러면 여기도 or 해서 병렬 구조, 대처하거나 적응하거나 할 수 있지 못했을 것이다. 이런 형성과 사회적 유대의 형성과 유지 없이 초기 인간들은 그러니까 이런 것이 없었기 때문에 이런 이 초기 인간들은 네, 삶을 이겨내지 못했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 근데 그 중에 일부가 유지를 해서 지금 현세까지 이르는 거잖아요. 그래서 가정법을 이용해서 가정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없인데 요거를 없었다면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사회적 유대의 형성이나 유지 보수가 없었다면, 유지가 없었다면 초기 인간들은 아마도 그들의 physical, 물리적인, 그 다음에 신체적인 말고 물리적이라는 뜻도 있죠. 물리적인 환경들에 대처하고 적응할 수 없었을 것이다. 그러면 지금까지 인간이 살아남을 수 없었을 것이다. Thus 그러면 따라서 라는 뜻이고, seeking 찾다였었죠. 아까 seek가 찾는 것, 주어니까 찾는 것이, 찾는 것은, 자, closeness 그러면 유사함이고요. 네, 유대하고 협력하려면 유사함이 있어야겠죠. 아니면 가까움이란 뜻도 있겠죠. 자, 가까움이 좋겠네요. 가까운 거, 그래서 어떡한 거, close가 가까운이란 뜻이니까 가까움, 가까워서 어때요? 친밀해요. 자, 그래서 close to 하면 뭐뭐에 가까운이란 뜻이니까 가까움 이렇게 해석을 한 거예요. 자, 가까움, 친밀함을 추구해요. meaningful 그러면 의미 있는, 유의미한 relationship 관계를 추구하는 것은, 자, 여기도 병렬 구조 and B, 이 관계를 추구하는 것은, 찾는 것은, 자, 오랫동안이라고 했고 따로 빼서 오랫동안이라고 해석하고 has been vital, vital은 필수적인이라는 뜻이니까 필수적이어 왔다. 필수적이어 왔다. 뭘 위해서, 위해라고 했고요. 자, human, 인간의 생존. 결국은 그것 때문에 인간이 생존해 왔다는 거잖아. 인간의 생존. 인간의 생존을 위해서 필수적이어 왔다라는 거잖아. 그러면 요거 사회적 유대의 형성과 유지가 없었더라면 살아남지 못했을 텐데, 그래서 그런 어떤 관계를 추구를 하는 것이, 관계를 추구하는 것이 결국은 인간의 생존과 직결되어 왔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래서 need to social bond, social 사회적 유대를 build 형성하는 거예요. 집을 짓듯이 잘 지어 나가는 거죠. 쌓아 나가는 거죠. 사회적 유대를 형성해 나가는 것이 필요하다. 뭘 위해서? 인간의 생존을 위해서. 답을 고르는 것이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